우리 여기서 끝말잇기 하자 이러고.
무슨 맛인지 궁금은 해. 잠깐만.
나 먼저.
귀엽지? 개냐리 귀엽지?
나는
개 귀엽지? 나도 여기 가 안에 이빨 있어.
나 우리 전문 꺼낼래.
나 꺼내기 귀찮단 말이야. 기다려봐.
아니 언니 꺼내지 마.
이것도 있어. 진짜 안 되겠다. 다 뒤졌다. 가방에 걸어.
아, 자, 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방어를 먹을 거고요.
왜 나 빼? 빼지 마.
방어를 먹을 거고요. 방어를 먹을 거고요.
들고 있어봐.
갑질이야, 갑질. 갑질. 언니 혹시 폐업했어?
갑질. 나 폐업했어.
오, 어떡해.
갑질 때문에. 근데 지금 찍고 있는 거는 이거 폐업이 아닌 거 아니야? 폐업했으면 이걸 안 찍어야지. 멈춰.
<laughs> 나한테 멍청하대.
아 왜?
우리 정성도 공론하자.
아니 그 아니 멈추라고 했다고.
아, 멍청.
<laughs> 아니 나 멈추라고 한 적 없어.
아, 근데 멍청이라는 줄 알았어.
야, 사오정아.
잼민이들.
제일 잼민이가 우리 엄마 잼민이래.
나이 값하세요, 언니들.
야 제일 어린애가 나보고 제일 잼민이가.
어, 너무 웃겼지?
만나 만나.
만나 방해하지 마세요. 티니로그 만들어주세요. 아, 뭐래. 그 티니 깃발 만들어줘. 어, 화려 언니. 언니 가운데로 와.
나 꽃게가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아 이게 맞아? 이게 맞아? 아, 내, 내 손이 진짜 이상해 보이는데 내가
아, 반대로 해서 이렇게. 아니, 손을 이렇게 교차하라고.
이게 뭐야?
누가 찍자 그랬어. 미안.
잘 나오나요? 감독님, 잘 나오나요? 잘 나오나요? 구도가 맞나요?
모르겠어요.
짜증나게 하죠.
저게 아마 다른 탑로더 다른 탑 홀더를 사고 나서 들어있던 거 당기는 거 어 뭐지 했는데 머리카락이 여기 사이에 껴있더라고.
와, 감사합니다.
그래서 그냥 쌤쌤하죠. 예, 예. 잠시만 이거 제 거고요.
왜 이렇게 신중해?
아 아니야 이건 이렇게 둘이 붙어있는 게 나아. 그게 최선인 것 같아.
찍고 있어. 자, 박, 박한영의 차력쇼.
그 도대체 뭐야?
아무나 못함 이거.
내가 어제 그거 뒤집어서 그냥 퍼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낀 거야? 아니면 밑에 뭐가 있어?
낀 거야 여기 옆에 낀 거야 여기 옆에. 이거 봐 여기 빵 갈라잖아 여기 딱 붙었잖아.
어, 언니 차력쇼 잘한다. 아, 맞.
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타투. 오, 우와.
타투라고?
찍어도 돼? 응. 클로즈업.
타투가 아니라 그냥 빨간색 묻은 거 아니야?
내 친구가 해줬어.
와 진짜 이쁜 거 잘했어.
나 제 집은 아니고요.
아니야 이거 너 술 취해서 절대 못 올라가겠다.
화량 언니 집에 브이로그인데 아니 근데 이거 계단 높이가 내 발부터 무릎까지인데 나 어떻게 올라가? 진지.
아, 어머나 어머나.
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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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잠깐만.
있어 옆에 난간 있어 괜찮아. 근데 많이 낮아.
아, 난 괜찮. 난 서도 안 될 듯.
아 너 절대 안 나. 너 괜찮아.
언니 나랑 키 차이 얼마 안 나잖아. 너무
야 너 너 키 큰 척하지 마. 원래 키 작은 애들은 머리를 진짜 항상 조심하. 왜 튀어 페이스 키링이 있어? 귀여워서 샀어. 넘기 넘보지 마. 내 거야. 저것만 샀잖아 그래서.
당신 7번 있잖아.
7번이? 개척이 없잖아. 이걸 어떻게 안 샀어?
아니 개척 미소가 쓰지 마. 자꾸 내 브이로그를 망쳐.
오히려 그러면 더 기억에 남지 않을까?
맞아. 얼마나 기억에 남나.
걸그룹
나는 정말한테 그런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.
괜찮아 우리는 아니 너는 아니니까 괜찮아. 우리는
그럼 나 아까 카페에서 얘기한 거 삐처리 다 없이 날아가네.
아, 그거는 삐처리해야지. 그거는 삐처리해야지.
그거는 언니, 언니 발언한 게 언니 위험해. 자, 감독님 좀 위험하신데 괜찮으세요? 아, 저는 이제 다들 그동안 즐거웠고요. <laughs> 아, 이제 앞으로 감독이 아닌 이제 리본.
한 2주 뒤에.
아 근데 이때 트레저 때 선덕이가 다 그래.
뭔 말인지 알겠지?
어때? 그지? 잘 어울리는데? 그치? 어. 나 이거 입혀봐도 돼, 언니?
머리띠도 있다. 어 뜯어졌어. 셔츠 뜯어졌어.
아이씨.
단추가?
아니, 셔츠가. 셔츠가 뜯겼어.
어, 어, 어디가
여기가 바보같이 그냥 베끼다가 그냥 뜯어버렸어 그냥.
아 머리 한번 묶었다가 파이드 끌렸네.
진짜 근데 너가 웃을 때 고개를 숙이잖아.
어, 너무 예쁘다. 어떡해?
안 예쁘게 촥 돼 있어.
귀엽네.
그치? 응. 정말야, 사랑해.
아니 진짜 맞아.
난 차정아 정말 사랑해.